신규 brawler 팽을 1000점을 찍기 위해 열심히 게임 중인 뽁구.
자, 가자 가자 가자. 점수가 낮을 때는 쇼다운이나 듀오 쇼다운이 점수 올리기 좋죠. 우진이 안녕. 우진아 우진아, 형 상자 좀 열게. 야야야야, 불을 지르고 그래 임마. 요즘같이 건조한 날씨에 불 지르면은 불 잘 붙어. 자, 왼쪽에 복면 아저씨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이리 오세요. 아, 요거 팽이 내가 만렙이 아니라서 그런지 별로 세단 느낌이 안 들어. 오, 우진이 잡았고. 자, 센터 가서 저기 타라 타라 궁극 써서 날라가볼까 저거. 자, 부시 들어가서 왼쪽 왼쪽 서지야.
2단 옆차기 간다.
2단 옆차기 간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기 스프라우트 스프라우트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유찬 이리와 유찬 이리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야, 이 발이 이상하게 짧으네. 뭐야 뭐야. 아니, 애들 좀 잡고 있었더니 뭐 벌써 쇼다운이야? 자, 2단 옆차기 때려 때려. 아, 같이 죽어버렸네. 오, 내 파워큐브. 우진이가 내 파워큐브 먹고 세졌네. 자, 에릭님 화이팅 화이팅. 버스 감사 감사. 아, 근데 이게 만렙이 아니라 그런가 좀 약하네 팽이. 자, 스타파워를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브롤 패스를 50단계까지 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0단계까지 구매했고 PP를 얻을 수 있더라고요. 이걸 전부 다 팽한테 몰아서 팽 9렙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팽 9레벨 찍었고요. 이제 상자를 열면 스타파워가 나올 거예요. 50단계까지 있는 상자 전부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잘 안 나오네. 이 메가 상자 하나가 5,000원 꼴이거든요. 지금 제가 현질을 거의 한 10만원, 20만원어치 정도 했는데. 그 다음에 대형 상자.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스타파워가. 오, 드디어 나왔다. 충전키. 가젯만 구하면 되니까 가젯 나올 때까지 50단계 쭉 열어볼게요. 아, 가젯 잘 안 나오네. 요거 한 단계만 더 열면 메가 상자니까 보석 30개 다시 쓰고 메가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7개. 7개 좋아 좋아. 7개면은 요거 가젯 하나 들었을 가능성 있거든. 자, 피피진, 틱, 로사, 마지막 마지막. 아, 뭐 모티스가 나와.
망했네요.
팽이 궁극으로 적을 죽이면은 궁극 게이지가 다시 차는 아주 좋은 스타파워예요. 게임 가보도록 할게요.
자, 팽 스타파워까지 얻었으니까 이번엔 이길 거야. 아, 뭐야, 이거 왜 진 거야? 아, 가젯이 없어서 그런가? 이거 가젯까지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제가 42,000점을 찍으면서 이렇게 트로피 진척도 보상을 모아놨어요. 이거 5만 점 되면 연락을 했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가젯을 좀 얻어야 되는데 더 이상 현질은 어렵고, 요거 열어가지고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가젯이 나와줘야 되는, 아, 안 나오네, 가젯. 제가 이거 진짜 열심히 모아놨거든요. 42,000점까지 올리면서. 제발 제발. 아, 안 나와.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 그만. 나와라 이제. 안 나오네. 자, 이러면은 모아두었던 트로피 진척도 다 열었습니다. 어쩔 수 없네. 상점에 가서 메가 상자 열어야 되네. 와, 나 지금 현질을 지금 20만원어치는 한 것 같은데, 와, 돌아버리겠네. 자, 메가 상자 2개째, 메가 상자 3개째. 아, 오늘도 흑우 됐잖아. 나는 개지 흑우가 아니라고. 아싸, 드디어 나왔다. 가제 팝콘 폭탄. 자, 가보자. 시즈 팩토리. 이제 궁극으로 적을 죽이면은 궁극이 다시 차서 궁극을 2번 연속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궁극 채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자, 이 신발 맞추기로, 뭐야. 너 그렇게 붙으면은 바로 저 세상 총 가는 거야. 아, 얘들아, 아하. 자, 지금 3대1로 싸워갖고 제가 죽기는 했지만, 자, 궁극 채웠거든요. 이제 스타파워의 위력을 보여준다. 자, 아보! 아보! 발차기, 발차기! 팝콘도 던지고 그냥 궁극까지.
아, 내 눈!
여러분들 혹시 이거 보셨나요? 아, 이게 궁극이, 아, 궁극으로 프랭크를 죽여서 궁극이 다시 차기는 했는데, 이제 프랭크를 빨리 죽여야 되니까 오토 샷 연타 누르다 보니까, 아, 궁극을 연속으로 써갖고 뻘궁을 써버렸네.
비겁한 변명입니다.
자, 여기에서 숨어있다가 요거 먹고 다시 숨어있다가 오면은 또 적을 때려갖고 궁극 채우는 거야. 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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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은 또 궁극 차거든요. 자, 요거 먹고, 자, 황금 프랭크. 야, 너도 한 흑우 하는구나. 요즘 황금 스킨 사는 거는 진짜 흑우 of 흑우들이나 하는 짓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궁극을 한번 더 채운 다음에 발차기로 날아가야 되는데, 자, 찼거든요. 세대가리야, 아도! 삑사리. 자, 세대가리, 세대가리, 한 대 더. 궁극, 아도! 오, 야! 지금 3명 연달아 날아가면서 궁극 찼거든요? 야, 이거 스타파워 있으니까 확실히 좋다. 그리고 가제 팝콘도 은근히 좋아. 날아가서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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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때리고 궁극. 오케이. 프랭크 소세지 커트. 야, 이거 좋은데?
여태까지 팽이 좀 구렸는데 스타파워 좀 생기니까 이제 좀 그냥 평범한 brawler가 된 것 같아. 팽은 좀 개사기 같지는 않아요. 자, 때리고 때리고 궁극 채웠으니까 이거 막아야 된다. 야야, 이거 못 막으면 진다. 야야, 책임아, 책임아, 막아 막아 막아. 내가 얘네 왼쪽 막을게. 막아 막아 막아. 야, 못 들어오게 해야 돼. 이거 들어오면 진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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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막아 막아. 야야, 막아 막아. 아싸 아싸. 와, 이걸 또 막았네. 와, 겨우 이겼어. 제가 팽 천작을 지금 하고 있는데 한 900점 정도 찍었는데 팽이 쓸만한 맵이 잼그랩이랑 녹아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하스나 뭐 브롤볼이나 시즈팩토리나 이런 데서 별로 안 좋더라고요. 자, 우선 여기에서 나는 그롬의 버스를 좀 타야 되거든. 빠샤 빠샤 빠샤. 오케이, 궁극 채웠다. 궁극 채우면 이제 활약 가능해. 녹아웃에서 최소 한 명은 잡고 죽거든요, 궁극 있으면. 자, 신발 던지기 하다가 날라가서 바로 한 명 컷해주고, 신발 던지기로 또 궁 채워주고. 자, 팝콘 폭탄에 아도 아도 궁극으로 한 번 더 날라가 버려기. 아, 야, 이거 스타파워 좋다. 자, 이 판만 이기면은 드디어 팽 1000점 달성입니다. 아, 같이 게임해준 유한일씨 고마워요. 아, 덕분에 제가 1000점을 찍었네요. 자, 여기에서 신발 날라차기로 우선 궁극을 채워야 돼. 에드거야, 에드거야. 팝콘 먹고 죽을래? 그렇지. 에드거 어디서 넘게 날라와. 이거 보니까 이 근접에서 싸울 때 팝콘 하나 튀겨놓으면은 애들이 그냥 바로 죽더라고. 팝콘 괜찮아요, 가젯 이거. 자, 여기에서 이제 나도 활약을 좀 해야 되는데, 아, 뭔가 너무 그롬의 버스를 타는 것 같아. 진짜 그롬이 개사기 핵사기고 팽은 좀 그냥 평범한 brawler 같아요. 그냥 밸런스 적당하게. 자, 여기에서 요거만 이기면 1000점이다 드디어. 에드거, 에드거, 네가 우리 그롬 형님을, 어디 그롬 형님을. 자, 박쥐야, 박쥐야. 팝콘 먹고 저 세상 가라. 자, 이렇게 드디어 팽 1000점 달성. 야, 이거 좀 힘들었어요. 제가 이거 팽 1000점 찍는데 이틀 걸렸거든요. 예전에 그롬 같은 거는 반나절도 안 걸렸는데 조금 빡세게 찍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천작을 1, 2, 3, 4, 5, 6, 7, 8, 9 9개 한 열 몇 개를 해놓은 것 같거든요. 제가 아직 1000점 찍지 않은 brawler들이 있잖아요. 그 brawler들 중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뽁구형 다음은 이 brawler 1000점 찍어주세요, 이런 brawler가 있으면 오늘 영상 댓글에 brawler 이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다음에 그 brawler 1000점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